어? 아, 얘들아, 나 너무 잘하는데? 아, 아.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대강 알겠군. 자네는 제이 대기실 문 앞에서 움직이지 않았다고. 그렇게 증언하는 건가? 그냥 구속 더 하면 안 되냐? 계속 구락 가는데 이거. 아니, 구해주려고 해도 구락 가면 내가 어떻게 구해? 그렇습니다. 그래서 명령대로 문 앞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아무도 안 믿는데? <laughs> 애들 눈이 다 공허해. 이거 뭔데? 너 이거 뭔데? 앉아서 단팥빵 먹었잖아. 알겠습니다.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배고파서 무심코 사버렸습니다. 임무 중에 군것질을 했다고 하면 또 혼날 것 같아서 말을 못했습니다. 지금 유죄 받는 것보다 저 단팥빵 사느라 업무 태만이었던 걸 들키는 게 더 싫은 거야? 다른 하나는 그 인물에게 줬지? 둘 다 제가 얘네 또 발차기! 오, 오, 멋있는데? 이걸 막네? 이쿠모, 자네가 떨어뜨린 물건을 돌려주지. 단팥빵이다. 이 단팥빵은 자네 거지? 아니, 이건 아빠한테 주려고 했던 거야. 아. <laughs> 아, 아. 아니, 그, 가져가려던 게 아니라 돌려주려고 한 건데, 아니, 그, 아버지께서, 아, 돌아, 에, 가셨, 아, 씨. <laughs> 망했다. 아니, 단팥빵을 아빠 주려던 건지 몰랐어. 아니, 그, 돌려주려고 내가 주워놨던 거지. 기필코 내가 증거품으로 쓰려고 단팥빵 가져간 건 아니야. <laughs> 이 정도면 됐나? 아니, 얘들아, 표정이 왜 그래? <laughs> 아니, 얘들아, 나 그렇게 잘못했어? 아니, 그, 떨어뜨려서 가져왔다니까! 안 울어. 나는 안 울, 이... 이쿠모, 이 손수, 어떻게, 야, 야, 얘는 어떻게 달랠까? 나 너무 궁금해. <clears throat> 미쿠모, 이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게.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 한쪽 무릎 꿇기 뭐야? 아, 그거 수건 아니야! <laughs> 야, 이놈아! 그거 수건 아니야! 야, 이놈아! 내, 내 옷에, 내 턱시도에. 아, 진짜, 씨. 그니까, 손수건 줘도 줬다가 그냥. 아빠와 한 약속 노트야. 여기 쓰인 약속을 지켜서 착한 아이가 될 거야. 잠깐 봐도 되겠나? 좋아. 다섯 이후로도 약속이 있는 것 같군. 여섯. 만약 남자친구가 생기면 바로 <laughs> 아빠한테 소개한다. <laughs> 아빠, <laughs> 아버지의 마음. 일곱. 만약 남자친구가 생겨도 아빠를 제일 좋아해야. 저기 미안해. 나풀나풀한 거 더럽혀서. 어? 야, 내가 이상한 거 아니네. 바로, 바로 여기 나오네. 음, 콧물이 묻어 더러워졌군. 아니, 예비용이 한 장 더 있으니 걱정할 필요 없네. 이건 자네에게 주지. 헉, 뭐야, 설레! 헉, 뭐야! 아, 나 이런 게 설레면 안 되는데. 야, 떼서 주는 거 무릎 꿇고 또 떼서 주는 거 뭐냐? 나, 나 또 투디에 설레. 이러면 안 되는데.
그래!
어. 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 하지만 그 둘을 지켜야 하는 입장인 내게도 놈들이 함정을 파놨었다. 함정? 후. 이 코트의 구멍은 그때 난 거야. 아, 내가, 내가 왜 구멍 난 거, <laughs> 내가 왜 구멍 난 거 입고 다니냐고 준내 뭐라 했던 그 코, 이 코트가 그래서 난 거였어? 왜 이런 거 사 입냐고, 왜 돈 주고 이런 거 사 입냐. 아, 탈룰라 당했다. <laughs> 진짜 큰일 났다. 이 구멍 중 절반은 다른 사건에서 난 거다. 그래도 이 코트를 계속 입는 이유는, 아, 잠깐만. 나 진짜 쓰레기잖아. <laughs> 왜 이런 코트 입고 다니냐고. 이게 이치조 검사를 살해한 흉기인가? 칼날과 손잡이 양쪽에 아름다운 장식이 있군. 살인 도구만 아니었다면 가지고 싶을 정도야. 저걸 왜 따로 요, 요런 데 보는 건가? 아, 따로 볼 데가 없는데? 근데? 여기? 뒷부분? 뭐야? 에? 아, 이렇게 변하는 거였어? 나 맥가이버처럼 꺼내서 쓰는 줄 알았지. 그런 통로가 있으면 다들 도망치지 않겠어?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잖아. 아이, 빨리 저 웃는 얼굴을 빨리 일그러뜨리고 싶네. 아, 쟤 범인 아니지? 범인인가? 아닐 텐데. 나는 이번 사건에 대해 의문이 산더미처럼 쌓여있다만 누가 이치조 검사 손에 총을 들렸는지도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. 그래. 아는 사이라도 남이 왼손잡이인지 오른손잡이인지는 관심 없잖아? 조금? <laughs> 조금? 당신과 바도 형사가 총성을 들은 타이밍이라면 범행을 저지를 수 있는 건 이토노코기리 형사뿐이지. 아! 데모! 모시카시대! <laughs> 범행이 총성이 났을 때 일어난 게 아니라면? 어쩔 거지? 어쩔 테지? 그 웃음 어떨 거야? 어떻게 할 거지? 웃을 거야? 못 웃죠? 그 총성한 범행, 아! 저 깜짝아!
<laughs> 아, 저 말하고 있잖아, 누나. 왜 제일 대기실의 창문이 열려 있었는가? 그건 어떤 인물이 한 행동이 계기였다. 그리고 그 인물이 바로 이 사건의 진범이다. 어떤 인물이 한 행동이 계기였다고? 그... 어? 그럼 저 여자잖아. 아니야? 향수 그거 한 거 때문에 한 거 아니었어? 네, 왜 제일 대기실의 창문이 열려 있었는가? 그 어떤 인물이 한 행동이 계기였다. 그리고 그 인물이 바로 이 사건 진범이래. 그러면은 너잖아.
그래!
너 왜 넌데? 아까 재판 때는 칼 같은 건 안 나왔는데? 그럴만도 하지. 이치조 검사가 아직 사용하지 않은 증거품이니까. 그래, 그렇게 나오는구나. 괜히 거짓말하지 마. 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아니까. 이치조 씨의 가방에 칼 같은 건 없었어. 칼? 그 사람이 준비한 증거품은 야타가라스가 보낸 열쇠야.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칼로 변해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? 너 어떻게 알아? 열쇠가 칼로 변하기라도 해야지 내가 범행이 가능하려면 말이야. 너도 몰랐구나. 아, 얘도 몰랐구나. 너 딱 들켰네? 너가 입을, 너 입으로 말했네? 열쇠가 칼로 변하기라도 해야 된다고? 배우적인데? 야타가라스는? 있잖아, 미츠루기 검사. 야타가라스에게는 세 개의 다리가 있어. 무슨 뜻인지 알겠어? 뭔데? 그러니까 준비한 건 칼 한 자루가 아니... 어, 잠깐만. <laughs> 아, 총소리 나지 않았니? 아, 나, 나 가나? 아니, 왜 친 거 아니야! 정말 물러 터졌구나, 미츠루기 검사. 이 야타가라스의 열쇠도 쉽게 넘겨주고 말이지. 예정은 좀 틀어졌지만 훔쳐가겠어. 설마 그게 목적이었어? 기껏 충고까지 해줬는데 범죄자를 내버려뒀다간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, 벌어질 거라고. 너희들 엎드려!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. 오빠 오른쪽으로 피해! 뭐야! 진짜 쐈어? 대도둑 야타가라스. 그 정체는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다. 이치조 쿠로와 카즈라 히미코, 그리고 이치조 미쿠모. 자유자재로 모습을 바꾸는 까마귀의 정체. 그리고 그 진정한 목적을 알게 된 것은 그 소녀와 약속한 다음 날이었다.